아, 샤코가 이거 이것도 깽판 치는 애가 있거든. 그래서 그럴 것 같더라. 일로와 친구. 넘어가거든. 잡아줘.
First Blood.
친구 점을 빼야 돼. 뭐야 이 친구. 이 친구 레드 들어오겠는데. 너 일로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 친구 레드 젠되는 거는 나도 같이 알아. 근데 이걸 막 계속 자기 거인 거 마냥 먹으려고 하네.
적을 처치했 적에게 당해 학살 중입니다.
킬 줘라 생각하고 그냥 제이스 딱 봐도 유충 도와주는 것 같으니까.
적을,
와, 어지러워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Q가 없었구나. 뭐 레오나 궁 맞고 요네 들어오고 막 이러면 뭐 죽는 거야.
적을
와, 진짜 뒤러지럽네 이거. 여기서 가라를 가볼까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천원이다. 야, 이거 잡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불쌍한 친구요. 글 성급하게 테를 타. 뻥. 박스, 박스야 대충 지으면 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와, 나와. 공 빠진 윤회가 뭘 할 수 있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 먹어야겠다.
억제기가 곧 재생성.
샤코 딜도 아프긴 한데 그것보다 지금 제이스가 너무 아파. 제이스에 뭐 애들 다 모랑에 도미닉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다행이다. 뭐야 이거. 벤시 빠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
너 가짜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일로와.
더블 킬.
쭉쭉 라인 밀어 그냥.
포탑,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누가 일로 와래. 누가 일로 와래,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지지. 어, 제이스 딜량 봐. 아무튼 딜량 이 등. 받은 피해량 일 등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, 최고다, 사이온. 와, 이걸 다 띄워주네. 삼 레벨 top을 찌를까? 차라리. bottom 라인 쭉쭉 밀어서 이거 그냥 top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음, 들어가시고 해.
퍼스트 블러드.
캡틴이 가동 안 오겠지? 아, 이번 판 에이피 했어야 된다. 아, 균열 조진 했어야 되는데, 이번 판. 룬을 잘못 못 찾고. 어? 뭐야, 놀래라. 이거 진짜 차장 치고 있었네. 아직도 있어, bottom에 캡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.
학살 중입니다.
웨인이 궁 빠졌고, 점멸이 있으려나, 웨인이. 웨인씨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웨인이를 볼까, 차라리? 기아는. 어, 오셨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아주 안정적인 다이브. 잠깐만, 나 피 없는데, 엄마 하진 않겠지? 야, 칠 분의 블클. 캡틴 티모 저기 있고, 이러면 용 쳐야지. 방금 욕 먹었다고 했을 텐데.
전장의 지배자,
캡틴 이거 들어왔겠다, 우리 쪽으로. 음. 피 좀 채웠고 각성 돌았으니까는 한번 뚫어볼까? 진 궁 써, 그냥. 빠져서 궁 써.
전장의 화신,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이구야, 다행히 잡았네, bottom. 선생님, 일로 와봐요.
전설의 추
어이, 웨인이 형, 입 빠졌네. 오케이, 점멸 뺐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광휘의검까지만 가고, 여기서 트포, 트포로 갈까? 아, 월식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. 아니, 캡틴. 아니, 캡틴, 이게 캡틴이야, 그거야. 웨인씨, 그거 아니야.
전설의 추
캡틴이 내려올 텐데. 캡틴! 이건 아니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실명 끝나면?
전설의 추
스, 어, 이거 그냥 피 없는데? 안녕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반갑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깡.
전설의 추
어이, 몰더, 너 위치 보였어?
더블
어, 저거 못 참는데?
일로와! 일로와! <laughs> 어디가? <laughs> 내가 전령으로 트리플도 한 사람이야.
전사를
야, 다 끈적끈적한데, 사이온. 야, 근데 계속 터트리는 거 진짜 개쩔긴 한다. 스웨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다시, 다시.
전사
살짝 한 박자 쉬어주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
와, 캐틀 고통인데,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잠깐만요. 이거 죽냐? 와, 이 죽무라 갈 뻔했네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, 지지.
세상.
딜량 일 등이 아니잖아. 이 등이네. 받은 피해량은 이 등.